반갑습니다. 칠가입니다. 여기 오늘 뗏박벌통 채밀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봄에 유튜브에 한번 올린 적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 지금 11단인데 꿀이 얼마나 들었는지 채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하천변에 있는 대박통입니다. 전체 단수가 11단입니다. 자, 지금부터 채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다.
와, 이 첫칸부터 이 꿀 너무 많다 이거. 그자?
응. 아, 또 대박이다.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와, 끝내준다.
아, 지금
와,
첫 칸인데
그렇다. 와,
1단부터 뭐 가득 차있네.
와, 와. 요거는 아래쪽은 없네.
가쪽은 없고.
조금 영상 잘랐다가 다시 해라. 와, 이 통은 11칸짜리인데 첫 칸부터 꿀이 상당히 들었습니다. 와, 이게 지금 두 번째 칸입니다. 두 번째 칸. 야, 이거 끝내줍니다 이거. 계속 한번 따보겠습니다. 와, 좋선. 지금 꿀 자르고 있는데 말벌이 어서 야단입니다. 지금 오늘 따는 이 통은 꿀이 그런대로 좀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 요 정도에 땄습니다. 요 통은 한 5, 6kg 정도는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연금적 말벌이요, 꿀 따는데 지금 와가지고 꿀을 먹고 있습니다. 자, 계속 채밀해 보겠습니다. 자, 꿀을 다 채밀했습니다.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요 꿀은 이 15kg 통인데 양이 상당합니다. 와. 자, 꿀 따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